대박. SK 하이닉스 도보 5분. 부발역 초역세권에 아파트 줍줍 떴다. 진짜? 거기가 어딘데? 부발역 도보 5분으로 초역세권. 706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아파트 브랜드는 한라에피트야. 이천 SK 하이닉스가 도보 5분으로 직주 근접. 현재 경강선에 KTX가 정차하고 있는데 GTX의 평택선, 동탄선까지 5개의 펜타역세권을 추진 중이야. 이런 초특급 입지에 입주까지 1,000만 원으로 끝이라고? 이거 실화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천 명문 학세권, 판교 20분, 경남 40분대. 단지 내에는 어린이 물놀이터, 어린이집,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이천 최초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도 있어. 단지 내 4180평 조경은 유럽풍으로 조성해. 거기다가 입주까지 추가 비용 없이 계약금 1,000만 원으로 가능하고 중도금도 무이자라니 대박이지? 국민평형 34평, 대형평형 46평, 살기 좋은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천 SK 하이닉스 프리미엄, 부발역 5개 펜타초역세권, 이천 최고입지 아파트 특별공급 놓치지 말아야겠지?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클릭해봐. 자세히 알려줄게.